안녕하세요, 켄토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출석 체크를 또 진행하고 있죠. 이 이천이십이 년 설 시즌 출석 체크인데 금액은 이제 이천 다이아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요거를 구입을 했습니다. 왜 구입을 했냐? 이제 여기 보이시는 상품들이 어, 무과금인 저로서는 조금 메리트가 있어서 구매를 했고요. 한번 상품을 먼저 같이 볼게요. 일 일차, 이 일차, 뭐 삼 일차 이렇게 보면은 충전석, 그 다음에 스프, 그 다음 또 충전석을 주고 사 일차 때 요 티셔츠 선택할 수 있는 그 상자를 줘요. 요거를 얻을 수 있고, 오 일차, 육 일차 때는 이 뽑기권, 그 다음 칠 일차 때 흑호의 복주머니 요걸 얻을 수 있거든요. 보시면은 여기에도 충전석 한 시간짜리 다섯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티셔츠 선택 상자 또 한 개 주고, 명예코인 이천오백 개를 줍니다. 그 다음 전투 강화 주문서 이제 각인 백 개를 또 얻을 수 있어요. 여기서 이 명예코인이 저는 조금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속성석도 주는데 이거는 뭐 가격이 얼마 나가지 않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마지막에 요 최종 보상으로 받는 희귀 등급 카드 선택권, 요거를 이제 얻을 수 있어가지고 어, 컬렉션을 하기 위해서 사실 이 패키지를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패키지가 이제 이천 다이아로 판매는 되지만 어, 다이아로 좀 대략적인 금액으로 환산을 했을 때 한 오천삼백 다이아 정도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과금이고 이제 다이아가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이라면 이 패키지를 어, 선택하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이 마지막 날 주는 거에 대해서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좀 참고 영상 자료를 좀 만들었거든요. 이 자료를 한번 같이 볼게요. 보시면은 여기 밑에 써 있어요. 어, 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, 그 다음에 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업데이트된 희귀 등급 변신 마법 인형은 획득할 수 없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. 요 말은 뭐냐면, 어, 지금 요 날과 요 날에 이제 신규 변신과 마법 인형이 컬렉션이 좀 추가가 됐거든요. 그거는 이제 선택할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십일월 사일 기준으로 십일월 사일부터 십이월 일일 전까지의 그 갖고 있는 그런 컬렉션만 선택할 수 있다. 희귀에서 보면은 이제 한번 볼게요. 여기 신규 변신 마법 인형 카드가 이제 십이월 일 주차 때 추가된 거거든요. 영웅에서는 이렇게 아크나이트, 아크스카우터, 아크위자드, 희귀에서는 소드마스터, 에로마스터, 위자드리 마스터 이렇게는 선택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인형에서도 카스파, 진켈베로스, 페디카, 거대한 괴물눈 요것도 선택이 안 돼요. 그리고 일월 삼 주차 돌골렘이랑 뭐 서큐버스, 플로이드, 스피리디, 커츠, 메르키오르 이 마법 인형도 선택이 안 되고, 검은 호랑이, 검은 호랑이 참파하트 요것도 선택이 안 돼요. 요거 외에 이제 나머지 원래 기존에 있던 컬렉션에서만 선택이 가능하니까 헷갈려 하지 마시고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요 최종 보상으로 받는 요 카드로 이제 어떤 걸 할 거냐면, 우선 한번 마법 인형부터 볼게요. 컬렉션이 좀 이제 무과금이다 보니까 많이 비어 있는데, 어, 전 요정 캐릭이니까 이 원거리 데미지, 원거리 명중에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만약 기사나 뭐 법사시라면 맞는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게 요것도 이제 한 개밖에 없는데 요거는 선택을 못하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할게요. 만약 요게 선택이 가능하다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원거리 명중 플러스 일과 인형에서 또 원거리 명중 삼을 챙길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컬렉션이지만 선택할 수 없어서 좀 아쉽, 아쉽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뭐 요거, 요것도 있는데, 근데 요게 지금 한 개 또 없어가지고 요거를 선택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보시면 좀 많이 구멍이 많이 뽕뽕 뚫려 있죠. 저는 일단 인형에서 요 컬렉션으로 뭔가 올릴 수 있는 게 좀 많이 모자라요. 그래서 이제 변신으로 한번 가볼게요. 변신해서 컬렉션에서 이렇게 원거리 데미지, 원거리 명중을 보고, 어, 가스트로드 요거를 이제 제가 컬렉션을 완료했을 때 이 원거리 명중 한 개를 챙겨갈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나머지는 또 이렇게 좀 많이 비어 있어 가지고 좀 많이 아쉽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할 수 없기 때문에, 어, 컬렉션을 완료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좀 많이 비어 있죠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천 다이아로 요 가스트로드 요거를 이제 선택해서 이 원거리 명중 플러스 일을 챙겨갈 것 같습니다. 무과금 분이시라면 이제 뭐 성장에 있어서 과금하신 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느릴 거예요. 그래도 이렇게 이제 컬렉션 하나하나 맞춰가는 재미랑 이제 아이템 하나하나 스펙업 하는 재미로 접근하신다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설 연휴잖아요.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따뜻한 설 연휴 되시길 바랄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